가요계를 넘어 예능까지 점령하며 신드롬을 불러왔던 그녀 이효리. 그녀를 성공으로 이끈 노래가 있죠. 바로 그녀의 솔로 앨범 일 집에 수록된 곡으로 지금 들어도 하나도 촌스럽지 않은 무대와 가사들, 길거리 곳곳은 이효리로 가득할 정도로 그녀의 인기는 상상 초월이었죠. 그녀가 핑클 시절 때 가지고 있던 청순한 컨셉에서 백팔십 도 바뀐 이미지는 대중들에게 사랑을 받았고 이때부터 섹시 아이콘으로 거듭나기 시작했습니다.
나 섹시하지? <laughs>
하지만 바로 얼마 전 한 프로그램에 출연하게 된 그녀의 히트곡 텐미닛의 작사가가요. 이 가사에 대해서 많은 이들의 오해가 있다고 밝혔는데요. 텐미닛 가사가 다소 자극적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이것은 오해라면서 강조를 했습니다. 가사는 남자를 유혹하는 가사가 맞긴 하지만 가사 속의 이효리의 모습은 카고바지에 운동화를 신고 립스틱을 바르지 않고도 자신감 있는 보이시한 모습이라며 가사를 쓴 의도를 언급했습니다. 당시 텐미닛과 함께 이효리 신드롬이 불 때 카고바지도 함께 인기의 아이콘으로 떠올랐었죠. 그녀의 매혹적인 춤과 표정 안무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때문에 아직도 가사가 자극적으로 느껴졌던 게 아닐까 하네요. 자, 오늘의 문제 나갑니다. 이효리 신드롬을 만든 텐미닛의 작사가는 과연 누구일까요? 이효리의 텐미닛 활동 당시 하루 수익금은 일억. 새삼스럽게 화려했던 그녀의 인기가 실감이 납니다. 우리나라 가요계의 한 획을 그은 이효리. 화려했던 그녀의 모습도 좋지만 여유로움을 즐기는 소탈한 모습도 사랑스럽습니다. 앞으로도 종종 그녀의 좋은 소식 기대하겠습니다.